네, 돈이 몰리는 곳 명동 부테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절세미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세금 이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최초로 상담 내용을 공개합니다.
상담 내용 공개해도 되나요?
원래는 안 되지만 이제 고객분이 협조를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상담하는 내용을 좀 여기에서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사정상 저희 스튜디오로 고객분을 모시지는 못했고 전화 연결을 통해서 우리 고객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만 이분이 조금 유명하신 분이라서 목소리를 변조하는 조건으로 저희와 통화를 좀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유명하신 분? 빨리 만나 뵙고 싶은데요.
네, 그러면 한번 연결해 볼까요?
네.
여보세요? 지금 연결된 건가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사실 저는 결혼한 지 5년이 지났는데 이번에 남편이랑 이혼 준비 중이에요. 남편 잘못으로 이혼을 했는데 같이 살던 집을 위자료로 받기로 했어요. 이게 잘못 받으면 세금 폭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던데 저한테 제일 유리한 방법이 뭔지 미리 알고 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맞죠. 우리 그 위자료로 아파트를, 주택을 받으시기로 하셨다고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 증여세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소득세도 납부할 필요가 없죠. 다만 우리가 부동산의 명의가 이전되기 때문에 취득세 정도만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남편한테도 세금 부담이 있나요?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 세금 부담이 없다고는 고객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남편분 얘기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위자료 같은 경우에는 주택으로 받게 되면 남편분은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되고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 양도소득세 많이 줄일 수 있지만 아니라고 하면 꽤 많은 세금을 내실 수도 있죠.
혹시 남편분이 이 주택 말고 다른 주택도 있으실까요?
저도 결혼 전부터 집이 있었고 남편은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는 집이 세 채나 더 있어요.
세 채나.
주택이 많으시네.
그러면 비과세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비과세는 받으실 수는 없겠네요.
그러면 세금 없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사실 다른 방식, 재산분할이라는 방식을 활용하면 세금을 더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위자료와 달리 재산분할 같은 경우에는 혼인 이후에 형성된 재산은 우리 부부 공동의 걸로 보기 때문에 거기에서 내가 가져오는 부분은 세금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주는 사람도 세금이 없고 받는 사람도 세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부동산이기 때문에 명의 이전, 등기를 이전해야 되다 보니까 여기에 따른 취득세만큼은 부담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인 무상취득세 3.5%와는 다르게 특례세율 1.5%만 적용된 취득세만 부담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저도 남편도 세금 부담 없는 재산 분할이 마음이 더 편하기는 하겠네요.
그렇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재산분할이 세금적으로는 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저는 받고 나서 바로 팔아버리려고요. 이 집에서 남편과 같이 산 시간이 아예 지워버렸으면 좋겠거든요.
아, 근데 받은 집을 바로 파신다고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재산분할이 최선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 고객님이 주택을 다시 파실 때에는 양도소득세를 부담하셔야 되기 때문인데요. 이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재산분할로 받았을 때, 위자료로 받았을 때 세금 계산하는 방식이 완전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위자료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위자료로 내가 이혼 시 주택을 취득했다라고 하면 그 당시에 내가 주택을 취득한 걸로 보기 때문에 바로 취득한 다음에 바로 팔게 되면 양도 차익은 없어서 양도세는 부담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반대로 재산분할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내가 이 주택을 예전부터 취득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남편이 처음에 샀을 때의 취득 시점이 내 취득 시점이 되고 이때부터 양도 차익이 발생한 부분을 다 세금으로 내야 되다 보니까 양도할 때 세금이 많이 나오실 수가 있어요. 제가 조금 명확하게 숫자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자료부터 보시면요. 위자료는 내가 그 주택을 이혼 시에 취득할 당시에는 남편분은 2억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주셔야 됩니다. 다만 우리 사연자분은 취득세 4천만 원만 부담하면 되고 취득한 다음에 바로 팔게 되면 양도차익은 없기 때문에 세금 문제 없이 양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그 재산분할의 케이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을 취득할 때에는 그 취득세 2천만 원만 부담하면 주택을 주는 남편도 주택을 받는 나도 세금 문제는 당장에는 없습니다. 근데 바로 파시게 되면 예전에 취득했던 가액이랑 차이만큼은 양도 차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2억의 양도소득세를 부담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쉽게 정리하면 위자료로 주택을 받게 되면 남편이 양도소득세를 부담해야 되고 재산분할로 받게 되면 우리 고객님이 양도소득세를 부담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무도 세금을 부담하지 않을 수 있는 정말 묘한 방법은 없을까요?
묘한 방법이 있는데 근데 제 생각엔 이것도 아직 사랑하는 부부일 때만 세금을 아낄 수 있지 않을까.
네, 어떤 방법이죠?
왜냐하면 이혼하기 전에 만약에 그 재산 분할에 대해서 협의가 좀 됐다. 이건 너 가져라 라고 이제 어느 정도 합의가 됐다고 하면 그 결혼한 상태에서는 서로 증여를 하면 배우자한테는 6억 원까지 증여세 안 내고 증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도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일단 결혼이 아직 끝나기 전에 나의 집을 증여를 하고 증여세도 안 내고 취득세 정도만 부담하면 되는 거니까 괜찮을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또 고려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네. 아, 또 중요한 게 있나요?
네, 중요한 거 계속 나와. 근데 이게 지금 증여를 하고 나서 10년 내에 양도를 만약에 10년 내에 팔아버리게 되면 그때 문제가 생기겠죠.
<laughs>
바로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보통은 증여를 하면 내가 이제 취득을 한 그때 기준으로 양도 차익을 계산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양도세 이월과세가 적용이 되면 내가 취득한 가격이 아니고 배우자가 취득한 그 엄청나게 싼 가격으로 양도 차익을 계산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럼 그 양도소득세 내가 다 내고 하나도 유리하지가 않을 수가 있죠.
증여받을 때 세금 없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약간 폭탄을 맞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10년 있다가 팔 거면 그리고 아직 사랑하는 사이라면 미리 증여를 좀 해보는 것도 고려해볼 만 합니다.
네, 좋은 방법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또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두 분 다 사실은 주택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양도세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상황에 따라서 주택이 아예 없는 1세대 1주택이라고 하면 비과세 규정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 그 해당 규정이 적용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양도세를 안 내는 경우에는 조금 더 방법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아예 양도소득세나 취득세 문제가 없는 재산, 예를 들어서 그냥 현금이라든지 우리 소액주주 같은 경우에는 상장 주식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발생하지 않죠. 그래서 이런 종류의 재산으로 재산을 이전한다라고 하면 그런 거래에서는 세금이 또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점들을 좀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무슨 주식 투자했는지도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서로 부부면 다 알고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나 모르는데.
<laughs> 여기까지. 네.
아, 여기까지. 오늘 계속 여기까지.
<laughs> 네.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이혼 시 어떤 방식으로 내가 재산을 받아야 조금 더 유리한지 이혼 시 세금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이혼이 요즘에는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혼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알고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고려 사항에서 세금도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금 꿀팁은?
명동 부테크로.